두뇌 발달을 이제 쉽게 예를 들면 길을 가는 거죠. 뇌 길을 만드는 겁니다. 두 길 중에 여기 계신 학부모님들은 왼쪽보다 오른쪽 길을 가시겠죠? 우리 아이들 산길을 가면 왼쪽 길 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릴수록 왼쪽 길을 적절하게 많이 갑니다. 왼쪽 길을 가는 이유는 호기심이 있으니까. 오른쪽 길을 가는 부모님들은 안전하게 보이니까 가는 거 아닙니까? 익숙하게 보이니까. 왜 나이가 들면 안전과 익숙함을 택할까? 그렇게 신경망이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인간의 두뇌 발달이라는 건 뇌 길을 만드는 건데요. 처음에는 저런 길이 없는 길을 가겠죠. 다 경험이 없으니까. 학습이든 경험이든 왼쪽 길을 만들다가 10번, 100번, 1000번을 가게 되면 오른쪽 길이 뇌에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한 30대가 되면 뇌 국립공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는 오른쪽 길만 가겠죠. 그러다가 이제 50대, 60대가 돼서 왼쪽 길을 아예 가지 않게 되면 익숙함이 생기고 습관이 강해지고 간혹 편견이 생기고 고정관념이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성인기가 될수록 오른쪽 길만 가는 위험성을 갖습니다. 의식으로 보면 편향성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해서 나이가 50, 60대인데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을 갖는 게 결코 쉽지 않은 이유가 인간의 신경망 발달 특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명상이 또 중요한 이유예요. 이미 오른쪽 길을 가는 성인한테는 왼쪽 길을 가야 되는데 가끔은 맨날 오른쪽 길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늘 익숙해지잖아요. 시간도 엄청 빨리 가는 것 같고 작년보다 많이 안 움직이시죠? 작년보다 습관이 많아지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아이 때는 무조건 왼쪽을 많이 가게 됩니다. 왜? 호기심이 먼저 작동하고 두려움은 그 다음에 작동하니까. 근데 위험한 건 이런 형태가 바꿔지는 거예요. 50, 60대의 선택작용이 10대에 일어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호기심이 많아야 될 아이가 두려움이 먼저 일어난다면, 신체 활동이 많은 아이가 신체 활동을 적게 한다면, 정서가 풍요로울 호기심을 일으킬 왼쪽을 가야 되는데 정서적 자극이 없는 오른쪽만 계속 다닌다면, 네, 그러면 뇌가 뒤죽박죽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요즘에 일본 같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신경망의 발달은 지구상 최고의 학습뇌 구조를 가진 인간이지만 의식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위험성을 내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탈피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방향성을 줘야 됩니다. 의식의 고착화를 갖게 하지 않으려면 내 아이에게 방향성을 주는 훈련이 필요하다. 네, 복잡계 방향이 없게 보이죠? 복합계는 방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열차 타고 가면 열차 안에서 먹고 자고 TV 보고 다 하죠. 근데 열차를 밖에서 보면 열차는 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죠. 그래서 인간의 뇌는 복잡계와 복합계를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방향성을 주어지지 않으면 기차 안에 있는 사람들처럼 제각각 뇌기능을 쓰는 거고요. 밖에서 보는 기차가 한 방향으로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인 것처럼 목표와 비전을 가질 때 아이가 방향성을 갖게 됩니다. 네. 너의 목표는 뭐지? 너의 꿈과 비전은 뭐지? 이 질문을 뇌교육에서 계속 하는 이유가 뭔가요? 나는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 지구 경영자. 이런 조금 너무 먼 거 아닌가? 너무 대단한데 이런 생각조차 하겠지만 그런 걸 주어지는 이유는 네, 이 방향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 있죠. 똑같은 게임 엄청 해도 프로게이머, 게임 중독 나뉘는 이유. 이 핵심은 결국은 나에 대한 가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없는 겁니다. 네, 이 게임 중독의 핵심, 중독의 모든 핵심은 주인 자리를 뺏긴 겁니다. 주인 자리란 건 나가 없는 거죠. 나라고 하는 게 요즘에 상실되는 시대잖아요. 워낙 주는 게 많으니까요. 워낙 보는 게 많으니까요. 나가 없어요. 네, 모든 현상에서 혹시 어머님들이 혹시 내 아이에게 이 나라고 하는 가치를, 나라고 하는 자각을 조금 줄어들게 만드는 말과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네, 너무나 주는 게 많아가지고, 하라고 하는 게 많아가지고 아이의 선택을 점점 줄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네, 그런 위험성 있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 있는 아이와 나가 없는 아이, 내가 왜 이 게임을 하는지를 질문하는 아이와 나는 이 게임을 통해서 어디로 가고 싶은지를 질문하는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 모든 중독의 본질은 나를 뺏긴 겁니다. 그래서 집중이 반복되면 몰입으로 가지만 나가 없는 아이는 집착이 반복되면 중독으로 간다. 핵심은 한 끗 차이입니다. 나에 대한 자각.